모략, 바람은 가을을 머금고 왔다. 염전의 건조가 부쩍 나빠지자 그 언저리에는 사람 그림자가 듬성했다. 그 대신 이나리 신사왼편에 있는 오십 정보의 논은 삼 년 만에 풍작이라 주렁주렁 이삭을 숙이고 있었다. 노부모도는 모래사장에서 논을 둘러본 다음 천천히 성을 향해 말을 몰았다. 소금은 검었고 벼도 오랜만에 광에 가득 저장되리라. 아버지 다다마사가 세상을 떠났을 무렵에는 아버지보다 못하다. 이러한 평판이 가신들 사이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서도 있었다. 노부모도는 그것을 알고 있었다. 못한지 나은지 두고 보라. 그는 먼저 아버지의 총신들을 물리친 다음 성을 개축했다. 성을 개축하면 반드시 주민들의 반감을 산다는 것을 잘 알면서 일부러 그것을 단행한 것은 면목일신, 신하통솔의 마음을 새로이 하기 위해서였다. 개축이 끝나자 잇따라 염전 확장에 착수했다. 연달은 부역으로 역시 불평이 있으리라는 것은 애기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런 뒤에 만들어진 소금을 저마다 나누어 주었을 때의 주민들의 기쁨. 변화피는 그들의 땀으로 결실되었지만 소금은 그들 힘으로 만들 수가 없었다. 돈보다도 땀보다도 귀중한 것을 얻고 나서 그 무렵부터 이거 참 명부님이시다. 이런 소문으로 바뀌어져 가는 것을 노부모도는 속으로 웃고 있었다. 작년 벼농사는 칠부작이었다. 그는 곡물을 오부로 내려서 백성은 우리들의 보배다. 굶주리게 하지 말라. 일부러 마을마다에 선전케 했다. 이리하여 지난 추석에는 해변에 백오십 척의 배를 띄워 많은 등불을 떠내려 보내어 아버지의 영을 위로했다. 그 장관은 백성뿐만이 아니라 향사 호농들의 눈길을 완전히 빼앗았다. 서울에도 없는 풍류로다. 노부모도님은 요즘 세상에 드문 기질을 가지셨다. 노부모도는 그것도 미소로 흘려버렸다. 그의 목적은 그런 조그마한 데 있지는 않았다. 그는 서울에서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는 노래 스승을 초빙하여 요즘 줄곧 노래 공부를 하고 있다. 이것 역시 가만 앉아서 여러 나라의 사정을 알고 그들의 인물관을 들어보기 위해서였다. 그러고 보니 전에 구마 저택에 옥군이를 찾아다닐 때처럼 성급한 데가 없어지고 볼에 살도 올랐으며 눈길에도 몸짓에도 침착성이 나타나 있었다. 이러한 노부모도에게 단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은 오카사키의 배부 히로다다의 시세를 내다볼 줄 모르는 동향이었다. 아직 어리니 잘 인도해 줘야지. 이미 오다이는 다케치요를 낳았다. 머잖아 그 조카가 영주로서 자라날 날을 생각하니 외삼촌으로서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었다. 오늘도 그는 염전에서 논길을 빠져나가 지쇼사로 말을 몰면서 문득 그 일을 생각했다. 이마가와는 석양의 볕, 오다는 아침에 될 수만 있다면 히로다다에게 이것을 인식시켜서 오다에 따르도록 해야 할 텐데. 지쇼사의 숲으로 들어서자 노부모도는 손을 이마에 얹고 앞을 바라보았다. 정면에서 곧장 이쪽으로 달려오는 기마 무사가 있다. 몹시 설치며 달려온다. 누구일까? 생각하기보다 무슨 일일까 하고 생각하는 노부모도로 되어 있었다.
다가온 것을 보니 그는 막내 동생 다다찌가였다. 이 아오마는 아버지에게 그지없는 사랑을 받으면서도 노부모도에게서 쫓겨나지 않고 있었다. 성격적으로 형의 뜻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형님, 나고야에서 사자가 왔습니다. 히라테가.
다다찌까 뭘 그리 허둥대지. 땀이나 닦아라, 이마에 땀을.
노부모도는 웃으면서 먼저 아우를 나물에 놓고
히라테가 올 때는 반드시 비밀스런 중요한 볼일일 텐데 너는 그게 무슨 일이라고 짐작되나?
다다찌가는 마상에서 땀을 씻으면서 고개를 설레설레 저었다.
그 두꺼비에겐 표정이 없으니까요.
하하하, 눈을 뜨고 보면 천지 만물의 표정을 갖지 않은 것이 없을걸. 이 별이삭부터가
노부모도는 천천히 말을 몰아 앞장을 서면서
잘 영글게 해줘서 기뻐 못 견디겠다고 하고 있구나. 만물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자를 사나이 구실을 하는 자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지.
다다찌가는 이 형도 점점 아버지를 닮아간다고 생각했다. 그럴듯하게 말끝마다 반드시 훈계가 따른다. 기분이 나쁘면 거칠은 목소리로 기분이 좋으면 자랑을 섞어서. 그러나 오늘의 형은 앞장서서 성으로 향하자 말이 없었다. 히라테는 오다 가문의 주춧돌, 올해 열두 살이 되어 처치곤란하리만큼 장난꾸러기인데다 요즘 성적으로도 조숙하게 되어 상민집 처녀에게 이것 봐 옷을 쳐들어 엉덩이를 보여줘. 이렇게 말했다는 기찌보시의 교육을 아버지 노부히데에게 간곡하게 부탁받고 있는 인물이었다. 형제는 성으로 들어갔다. 본성 큰 서원으로 들어갈 때까지 두 사람 다 히라테 용무에 대한 내용을 이것저것 상상했다. 미노의 출병을 할 테니 후방에서 대기하라는 것일까? 아니면 이마가와에 도전하는 선봉일까? 그런데 쌀이꽃이 흩어져 피어있는 안뜰에 새로 지은 큰 서원으로 들어가 보니 다다찌가에게 두꺼비라는 소리를 들은 당자는 등을 구부리고 앉아 줄곧 콧구멍에 털을 뽑고 있다.
어서 오시오. 급한 볼일이라 하기에 옷도 갈아입지 않았소. 용서하시오.
노부모도가 말을 건네자 상대방은 콧구멍 털을 잡은 채 손을 내저으면서
실애는 필요 없소. 나와 귀하의 사이이니.
두꺼비는 빙그레 볼을 허물어뜨린 다음 휴지를 꺼내어 천천히 콧구멍 털을 치웠다.
좋은 날씨라 풍년인 것 같군요.
그렇소. 이제 백성들도 안심을 하고 생기를 되찾고 있어.
그런데 구마 저택의 남이 따로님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시오. 집에는 요즘 십여일 동안 없는 모양인데.
모르겠는데요. 집에 없단 말인가요?
히라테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아 참, 잡담보다 사자의 사명을 먼저 말해야지.
실은 노부모도님 이번 사자로는 내가 적격이 아니라고 두 번, 세 번 사양했으나 주군께서 허락을 하지 않으시는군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왔소이다만.
답답하리만큼 침착한 투로 물끄러미 노부모도를 바라보며 말했다. 노부모도의 가슴이 설레었다. 히라떼가 제삼 사양을 했다 하니 심상치 않은 용건이리라. 한 무릎 다가 앉으며 노부모도는 다음 말을 기다렸다.
다름이 아니라 오카사키의 일로 특히 귀하께서 힘을 써주셨으면 하는 말씀이었소.
노부모도는 긴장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었다. 역시 그렇구나. 자기 자신이 침착해 있다고 생각은 했으나 오카사키를 어떻게 하려는 것인지 뒤딜은 상상이 가지 않았다. 히라떼는 이러한 노부모도의 설레는 가슴 속까지 완전히 계산해 넣고 있는 침착한 태도로
마스다이라 히로다다님, 귀하의 매부뻘이 되시지만 의외로 예의 범절이 엄하고 건실한 사람이라.
하고 또 엉뚱한 곳으로 화제를 돌린다. 노부모도는 초조했다.
귀하의 누이께서 출가했을 때도 전에 애첩 때문에 마음을 쓰느라고 무척 냉정하게 대했다더군요.
네, 아직 철없는 젊은이라 가끔 노신들을 난처하게 만들겠지요.
헌데 요즘은 부부금슬이 좋아 곁에서 보기만 해도 부러울 정도라고 들었는데 그저 말고 계시오.
글쎄, 사이가 나쁜 정도는 아니겠지요.
그 말을 듣고 이제 안심이 되는 구려. 실은 귀하의 매부 히로다다님을 이번에 이 편으로 끌어들이도록 처남의 정을 다하여 위엄을 섞어 설명한다면 반드시 이해하게 될 테니 귀하에게 그 뜻을 단단히 전하고 오라는 것이 이번 사자의 사명입니다.
히로다다를 오다 편에 따르게 하라는 말씀인가요?
그렇지요.
히라떼는 눈을 가늘게 뜨고 간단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제삼 사양했다 하던 처음에 한 말은 잊어버린 듯이
귀하 같은 도량이라면 문제없지요. 그런 다음에 이마가와의 공격을 기다리자는 것이 우리 주군의 뜻인 모양이요. 맡아주시겠지요.
노부모도는 얼굴을 들어 히라떼를 쳐다보았다. 이마가와가 머지않아 공격한다는 정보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으나 만약 그럴 속셈이 있다면 오카사키에는 이마가와에서도 엄격한 감시가 달려있을 터 그것을 문제없다고 가볍게 말하는 히라떼가 미웠다.
사자의 사명은 알았습니다. 물론 말씀대로 오카사키와 담판을 하는 수밖에 없겠지요. 허나 귀하도 아시다시피 히로다다는 아직 어립니다. 병적인 신경질 때문에 분별보다 의리와 인정에 빠져들어가고 있지요.
그러니까 귀하께서 매부의 정으로 움직여 다, 달라는 말이 아닌가요?
글쎄, 바로 그거란 말입니다.
노부모도는 미간에 굵직하게 주름을 새기며
나에 대한 인정과 이마가와에 대한 의리와 히로다다가 과연 어느 쪽을 택하겠습니까?
호호호.
하고 히라떼는 여자처럼 부드러운 소리로 웃었다.
이거 참 놀랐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질문을 하시다니.
물론이지요.
하고 노부모도도 웃었으나 얼굴은 야릇하게 굳어졌다.
마음속에 생각 없이 사자로 오실 귀하가 아니겠지요. 히로다다가 만일 이마가와에 대한 의리를 중히 여겨 이 노부모도의 청에 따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시겠소?
호호호.
하고 히라떼는 또 웃었다.
금슬 좋은 마님의 오빠로서 싫다 한다 해서 그냥 물러날 귀하는 아니겠지요.
노부모도는 서늘하게 등골이 으시시해지며 동시에 격한 옛날 성격이 왈칵 살갗을 뚫고 밖으로 나왔다.
히라떼님.
왜 그러시오?
그렇다면 오다님은 이마가와가 공격해 오기 전에 이 노부모도더러 오카사키를 점령하라는 말씀인가요?
히라떼는 여유있게 노부모도의 눈매를 보면서 잠자코 있었다.
오다이의 인연을 의지하여 편으로 만들라, 아니면 싸우라고 명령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석해도 틀림이 없겠지요. 왜 대답이 없으시오? 나머지는 은연중에 뜻을 짐작하라는 침묵이시요?
노부모도님,
갑자기 히라떼는 소리를 낮추었다. 백발 섞인 이마가 늙은 고양이처럼 온화해 보인다.
귀하는 성질이 좀 급하군요. 그 밖에 무슨 다른 생각은 떠오르지 않으시오.
다른 생각 떠오르지 않소이다.
귀하는 상대가 불응했을 경우를 엄격히 가정하고 계시오.
그렇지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한결같이 거기에 대한 수단만을 생각하고 계신 듯한데,
무엇이 무엇라고 하셨소?
그런 뒤에 상대방 쪽에서 나오는 태도도 약간은 고려하심이 어떨까요? 귀하가 형제 의정을 다하여 설명해 보았으나 상대는 의리 때문에 하는 수 없이 이마가와 측의 편을 들 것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귀하는 그것도 어쩔 수 없는 일이라 하여 조용히 물러난다면 상대가 어떤 짓을 할까요?
노부모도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부지중에 얼굴이 붉어졌다. 자기가 조용히 물러난다면 히로다다는 대관절 다음에 무슨 짓을 할까? 과연 여기까지는 생각지 않았다. 히라떼는 여기서 또 입을 다물었다. 노부모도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자는 것이었다. 그 침착한 태도를 보니 노부모도는 무럭무럭 화가 치민다.
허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노부모도의 패배였다. 자기가 행동할 것만 생각하고 상대방의 행동을 검토하지 않았다. 얕은 생각이라고밖에 할 수가 없다. 노부모도는 감정을 죽이고 히로다다의 성격을 생각해 보았다.
히라떼님, 내가 조용히 물러나면 히로다다는 나에게 오다이를 이혼해서 보낼지도 모르지요.
네.
히라떼는 빙그레 웃었다.
그럴지도 모르겠군. 이마가와에 대한 의리, 게다가 만약 싸워서 졌을 경우에 오다이에 대한 염려도 있을지 모르지요. 허나 어쨌든 이혼을 면할 수 없겠지요. 실은 나도 그것을 생각하고 있던 참이요.
히라떼는 깊숙이 고개를 끄덕이며
부인과 이혼을 한다면 이번에는 귀하의 차례요. 호호, 꼭 바둑 같군요. 귀하는 그 바둑돌을 어떻게 받으시겠소?
노부모도는 또 불그레해졌다. 이것도 아직 깊이 생각해보지 않았다. 노부모도의 당황하는 태도를 보고도 히라떼는 못 본 척했다. 원래 노부모도와 오다이는 별로 마음이 통하는 남매간이 아니다. 노부모도의 당황은 자기의 얕은 생각을 숨기려고는 해도 누이의 불쌍함에 마음이 어지럽혀져서 그런 것은 아니다. 그 점에 있어 히라떼는 안심할 수 있었다. 노부모도는 한참 동안 무언으로 비참함을 참았다. 이건 마치 어른과 아이의 문답이나 다름없다. 하나하나 문제가 던져져서는 상대방에게 대답을 암시받았다. 암시를 받지 않고는 대답이 떠오르지 않는 자기 자신도 어딘가 무서웠다. 히라떼란 한없이 얄밉기도 하지만 어쩌면 이렇게도 깊은 사려의 샘을 가진 사나이일까. 아니 이러한 히라떼를 수족처럼 부리는 노부히데는 노부모도가 잠자코 있자 히라떼는 또 온화한 목소리로 구원을 던졌다.
귀하의 기질이니 그럴 때는 나의 호에 나의 정의를 짓밟았다고 군사를 내어 공격하시리라. 이건 물론 나의 서툰 바둑이긴 하오만.
그렇소.
노부모도는 자세를 고치고 고개를 끄덕였다.
나로서는 달리 수단이 없습니다.
허나 노부모도님, 그래가지고 귀하께 승산이 있습니까?
그것은 있지요.
노부모도는 퉁겨내듯이 대답했다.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압박과 경멸을 느꼈기 때문이며 속으로는 뜨끔하여 창백해지는 것이 있었다. 그는 아버지의 사후 줄곧 가신의 정리를 해왔지만 아직 일족일체의 단결까지는 이르지 못했다. 그러나 오카사키는 이와 반대였다. 히로다다 자신은 약했지만 마스다이라 집안의 낙조를 맞아도 결코 떠나지 않는 우수한 노신들이 단단히 히로다다를 받들고 있다. 자기와 히로다다는 비교도 안 되지만 가신과 가신을 비교한다면 가리야가 이긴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당황하여 내 뒤에는 오단의 후원이 있으니 염려 없다고 덧붙이고 싶었으나 차마 이 자리에서 그 말은 할 수가 없었다.
노부모도님,
노부모도는 섬찟했다. 또 엄하게 눈썹을 치떴다.
왜 그러시오?
그 자신만만한 소리를 듣고 보니 나도 사자로 온 보람이 있군요.
자신은 있지요. 뭐, 히로다다 따위.
믿음직하군요.
히라떼는 점점 더 정다운 얼굴이 되어
이것으로 사자의 임무는 끝났으니 나머지는 히라떼 개인의 조언입니다. 만약 도움이 되신다면
조언이라니요.
싸움에 앞서 오카사키의 노신들을 배심이 어떨까요? 오카사키가 강한 것은 노신들 때문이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노부모도는 또다시 소름이 끼쳤다. 모든 것을 간파당하고 있는 으시시함이었다.
당장의 일전을 벌이겠다고 노하지 마시고 귀하도 의리 때문에 하게 되는 그 이별을 진심으로 슬퍼하신다면 어떨까요? 히로다다님과 같이 운다. 그 심정, 이것은 틀림없이 상대방에 반영될 것입니다.
노부모도는 자제력을 잃고 상반신을 내밀었다.
실증이 난 것도 실증을 받는 것도 아닌 아름다운 부부의 이별. 노신들은 모조리 부인에게 신복하고 있으니 아마 이별을 애석해하며 가리야의 영내까지 전송을 나올 것입니다. 그때 노신들을 깡그리
여기까지 말하자 히라떼의 눈이 무섭게 번쩍한 다음 호호호 하고 여자처럼 웃었다. 노부모도는 여전히 어깨를 으쓱 치켜든 자세였으나 마음속의 두려움과 놀라움은 그 눈 속에 숨기지 못했다. 어디선지 쓰르라미가 울고 있다. 식량 창고를 수리하는 망치 소리와 무기 창고의 소나무에 스치는 바람 소리를 확인한 것은 침착하라. 자기 자신의 존재를 새로이 그 속에서 되새겨보고 싶은 심정에서였다. 명장은 까닭 없이 세상에 나타나 있는 것이 아니다. 노부히데가 끝다리 집에 태어났으면서도 일조기에 엄연히 위세를 부리고 있는 이면에는 이와 같은 명신의 도움이 있기 때문이구나 하고 새로이 히라떼를 고쳐보았다. 이 사나이가 뽑히어 노부히데의 아들 기치보시를 보살피고 있다. 노부모도의 두려움은 이중삼중으로 되었다. 노부히데의 강, 히라떼지, 거기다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는 기치보시의 성격이 가미되어 마구 노부모도를 압박한다. 오다이가 이혼을 당한다. 노신들이 이별을 애석해하여 전송해온다. 그 노신들을 몽땅 벤 다음 오카사키를 공략한다. 노부모도가 속으로 다시 한번 순서를 되풀이하는 동안 히라떼는 벌써 그 일은 잊어버린 듯한 얼굴로
인가의 발자취란 이상한 것이라.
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화제를 돌렸다.
스스로 나고 싶어 태어나지도 않지만 살아있다고 깨달았을 때는 저것도 하고 싶다, 이것도 하고 싶다 하고 아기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단 말이야.
그렇지요.
그러면서도 죽을 때 역시 내 마음대로는 안 되는 법이거든. 이 세상에 남는 것은 그 삶에서 죽음까지의 얼마 안 되는 시간의 발자취뿐이란 말씀이야.
노부모도는 또 크게 고개를 끄덕였으나 히라떼가 무슨 말을 하려 하고 있는지 알지는 못했다.
여기다 비한다면 여자는 또 괜찮지요. 일부러 돌아다니지 않더라도 자식이라는 발자취가 남으니 부럽단 말씀이야.
아마 히라떼는 오다이를 두고 말하는 모양이었다. 혹은 노부모도가 오다이를 불쌍히 여기는 줄 알고 위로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을 때.
오카사키의 부인 역시 아기를 남긴 데다 목화씨를 널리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시어 훌륭히 발자취를 남기셨소. 완고한 노신들이 마음을 터놓고 사모할 만큼의 발자취를 말이오.
이렇게 말한 다음 히라떼는 갑자기 억양을 바꾸며 손을 내저었다.
이거 참 실례했소. 그만 친숙하다 보니 노부모도님께 지시하는 것처럼 되었군요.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의 말참견질에 지나지 않습니다.
노부모도는 또 울컥한 태도로 머리를 숙이면서 그제야 가슴이 철렁하며 그 말의 뜻을 깨달았다. 그것은 노부모도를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오다이는 이미 그 역할을 완수했으니 불쌍히 여기지 말라 하고 엄격히 명령하고 있는 것이었다.
알겠습니다. 고맙소.
이렇듯 노부모도가 오다 노부히데의 뜻깊은 비명을 받아들이고 있을 즈음 오카사키성에는 병든 히로다다를 문병한다는 구실로 순부의 이마가와로부터 오카베가 많은 어릿광대들을 이끌고 부산하게 도착한 참이었다. 히로다다는 오다이와 나란히 순부에서 문병 온 사자를 큰 서원으로 맞아들였다.
주군 요시모도님께선 특히 귀하의 병환을 걱정하시어 무대를 만들어 위안을 해드리고 오라는 분부였습니다.
히로다다보다 불과 두세 살 위인 이 사자는 활달하게 말한 다음 선물을 차례차례 큰 서원에 쌓아올리게 했다.
문병을 가는 것이니 집안이신 세키구치 교부님을 파견하심이 어떻겠느냐고 세사이 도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젊은이는 젊은이끼리가 좋으니 그대가 가라 하고 대감께서 직접 분부하시기에 병환이 나시면 마음이 울적하니 같이 놀면서 위로해드리라는 뜻인 줄 알고 기꺼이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말한 다음 이 사자는 정중히 인사를 하는 히로다다의 머리 너머로 오다이를 날카롭게 지켜보았다.
이거 참 이상하군요. 병환은 히로다다님께서 나신 줄 알고 뵈었더니 마님께서 훨씬 더 안색이 좋지 못하시군요. 틀림없이 병환이 나신 모양입니다.
여기서도 쓰르라미가 울고 있었다. 잘 손질된 화양목 너머에 새하얀 갈대 이삭이 돋아나기 시작하고 있다.
강을 건너 불어오는 초가을 바람 속에 숱한 매의 퍼득임 소리가 들려왔다. 오다이의 안색이 좋지 못하다는 소리를 듣고 히로다다는 오다이를 돌아보았다. 오다이도 이미 인사를 끝내고 명랑하게 얼굴을 들고 있다. 병은커녕 깨끗하게 무르익은 과일을 연상케 하는 혈색이 아닌가. 히로다다가 의아스러운 듯이 오다이에게서 뜰의 부용으로 시선을 옮기자.
부용 잎의 반사 때문은 아닙니다.
하고 사자는 히로다다의 눈에도 의아스럽게 보일 만큼 어색한 위엄을 띠고 말을 던졌다.
아마 병세가 상당히 중하신 모양이니 사양하실 것 없이 곧 물러가시어 쉬시도록 하십시오.
오다이를 물러가게 하라는 수수께끼이거니 하고 히로다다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무튼 이렇게 건강한 혈색을 병이라고 해대는 분별 아튼 수작이 불쾌했다. 히로다다뿐 아니라 늘어앉은 주인들도 사자를 따라온 자도 모두 한결같이 깜짝 놀라고 있다. 인사가 끝났으니 그대는 물러가도록 해요. 병중이니 실례를 하고 오다이는 시키는 대로 절을 하고 얌전히 물러갔다. 히로다다는 그녀를 보내놓고 마땅히 다음에 나올 중대한 이야기를 기다리는 자세로 노신들은 이대로 있어도 괜찮겠느냐고 사자의 안색을 살폈다. 그러나 오카베는 태연히
히로다다님은 춤을 잘 추신다고요? 광대들이 춤을 춘 뒤에 꼭 한번 그 솜씨를 보여주십시오.
어린아이처럼 웃은 다음 한동안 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한 뒤
아참, 오늘 밤에 광대들의 춤은 될 수 있다면 마님께도 구경시켜 드리고 싶군요. 어쩌면 그 병환으로 누우시게 되면 못 일어나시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불길한 소리를 하고는 흘깃 히로다다의 눈치를 살폈다. 히로다다는 섬뜩했다. 오다이를 물리친 것은 요담을 하는 동안만이 아니라 어쩌면 이별을 이렇게 생각하자 그의 마음속에 무럭무럭 노여움이 치솟았다. 히로다다는 남의 지시로 움직이는 것이 못 견디게 싫었다. 젊음의 탓이었으리라. 말씀이 없더라도 줏대는 잊지 않고 있소. 지시를 받기 전에 그것을 짐작하고 상대를 대하고 싶었다. 때로는 그것이 지나쳐서 노신들이 불쾌하게 얼굴을 외면하는 일조차 있었지만 그러한 히로다다가 자진해서 사카이의 집에 물리치고 있는 오다이와의 이별을 이 젊은 오카베에게서 또 암시를 받았던 것이다. 그는 수척하여 커진 눈을 정면으로 오카베에게 던지며 요즘 오카사키에 좋지 못한 액병이 유행하기에 나도 명심하고 있소 하고 쏘아붙였다.
허허, 액병이라. 그런데 그 치료는 어떻게?
젊은 사자는 입가에 경멸의 빛을 띄우며
히로다다님은 총명하시니 아마 액병 귀신도 어리둥절하고 있을 겁니다. 하하.
히로다다의 눈꺼풀이 파르르 떨었다. 그렇소, 이 병은 걸리기만 하면 절조를 잊고 의리를 잊어버리지요. 그래 전염되는 것으로 보았기에 먼저 가리야에서 온 시녀들은 가리야로 돌려보내고 내전 역시 사카이에게 맡겨서 오카사키에 만연되지 않게끔 손을 써놓았지요.
그거 참 기특하신 일입니다. 그리요. 실은 그 일로 해서 세사이 도사에게서 비밀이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그 불의를 자아내는 병뿌리를 이번에 도사께서 몸소 총대장이 되시어 일소할 테니 오카사키의 그 병이 이미 만연되었는지 어떤지를 보고 오라는 분부였습니다.
걱정할 것 없소. 가서 히로다다는 잘 있다고 전하시오. 옆에서 듣고 있던 이시카와가 세차게 무릎을 쳤다. 섣불리 언지를 잡히지 말라는 신호였으나 그때 이미 사자는 빙그레 웃으면서 한 무릎 다가앉고 있었다.
바로 이 일로 순부성에서는 내기를 걸고 있지요.
아니 내기라니?
어디나 소심한 패들은 있는 법이라 하하하. 아무튼 오카사키에는 가야인님을 비롯하여 가리아에 관련된 자가 많다. 이번 싸움은 큰일이니만큼 그러한 자들을 먼저 베라고 반드시 대감께서 명령하신다. 이것이 한 패, 또 한 패는 배짱이 세고 도량이 넓은 대감이시니 설마 그런 일은 없으리라고. 이리하여 후자가 보기 좋게 이겼답니다.
이시카와는 또 무릎을 탁 쳤다. 히로다다가 성급하게 무언가 말을 하려 했기 때문이었다.
대감은 이렇게 말씀하시며 활달하게 웃으셨지요. 히로다다는 의에 굳으니 나하고는 마음이 통한다. 내가 그런 무참한 짓을 명령하지 않더라도 히로다다는 해야 할 일은 할 사람이라고. 히로다다님, 이게 얼마나 뜻깊은 말씀이겠습니까? 해야 할 일은 하는 분이라고.
히로다다는 입술을 깨문 다음 당황하여 노신들을 돌아보았다. 술상 준비는 아직 멀었나.
예, 곧 나오겠지요. 그동안의 사자의 이야기를 하니요. 어쩌나 능숙한 이야기인지 그만 끌려 들어가 촌솔개가 멍청하니 듣고 있었구만요. 그렇지 않소이까 여러분?
오쿠라가 시치미를 떼고 사람들을 둘러보자 신바치로가 와하하 하고 눈물을 참고 웃어젖혔다. 이미 누구의 눈에도 오다의 이혼을 재촉하고 있는 사자의 속셈이 환히 보이고 있었다.